안녕하십니까, 끼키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스트가 놀러와서 조금만 영상 찍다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저 오늘은 콘텐츠를 세 가지로 여러분들의 추천하시는 것을 콘텐츠로 해볼 작정입니다. 예, 작정이에요. 어쨌든 일단 세 가지 콘텐츠 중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다면 그 콘텐츠를 제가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참교육을 시켜주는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참교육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다는 사람. 게스트가 와서 지금 장난을 치고 있는데, 첫 번째는 일단 참교육 영상을 추천하시는 사람은 댓글에다가 참교육 영상을 찍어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면 제가 참교육 영상을 찍을 거니까 일단 첫 번째는 참교육 영상. 아니 1번이 참교육 영상이고 다른 거 2, 3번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번호를 댓글로 다셔도 됩니다. 아니면 참교육이면 참교육, 먹방이면 먹방, 그리고 배틀이면 배틀, 그렇게 적어주셔도 됩니다. 첫 번째로는 참교육 영상이고요. 두 번째는 바로 몰카 영상입니다. 몰카 영상을 제가 지금 두 번째 시도를 하거든요. 두 번째 시도를 했는데 두 번도 안 됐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몰카하기 콘텐츠 탑3 중에서 첫 번을 한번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몰카다 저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몰카는 웬만하면 해주지 마세요. 아, 뻥입니다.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가장 추천하는 것을 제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세 번째 콘텐츠는 바로 오! 아니지, 세 번째 콘텐츠는 바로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어쨌든 세 번째 콘텐츠는 바로 세 번째 콘텐츠입니다. 바로 지금 들고 있는 게 뭡니까? 바로 fidget spinner 영상입니다. 세 번째 콘텐츠는 fidget spinner 영상입니다. Fidget spinner 영상을 정말로 안 올렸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fidget spinner 영상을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다면 제가 fidget spinner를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끼키윤에게는 구독과 좋아요가 큰 사랑이 됩니다. 그러니까 끼키윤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콘텐츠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것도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. 어쨌든 끼키윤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